하나님의 말씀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삼 면 혹은 삼백십사 면에 있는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심령 속에 들려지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셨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복음 선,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즘 제 주변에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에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식단도 조정하고 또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 다이어트라는 게요, 노력에 비해서 이 별다른 효과가, 성과가 쉽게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어 실망하기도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몸무게를 줄이고 몸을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서 다이어트를 성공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는데 그 위기가 요요 현상입니다.
이 다이어트보다 더 빨리 찾아오는 게 요요 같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습관을 갖기 위하여 우리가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콰이어트 타임, 묵상하고 성경을 통독하고, 근데 어느 순간 보면 예전에 그러지 않았던 시간으로 우리가 확 돌아가 있는 나를 발견하기도 하지요. 온유한 성품 가운데 겸손하게 살아야지, 사랑하며 살아야지, 도우면서 살아야지 라고 하는데 어느 순간 나만 생각하고 이 핑계 저 핑계로 예전과 같아지는 요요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새 사람이 되었다고 기뻐하지만 여전히 내 속에 있는 옛사람의 모습 때문에 실망하기도 하지요. 오늘 사는 우리 신앙인들, 이것이 우리들의 문제만은 아니라 과거에도 동일한 신앙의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지 초대교회에 여러 편지를 썼던 서신서들마다 대부분 이런 부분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도 이 어렵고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한 것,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다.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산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토한 것을 다시 찾고 더러운 곳을 다시 찾는 이런 모습이 여전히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요. 우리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영생을 얻었고, 근데 그, 그것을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부터는 그 안에서 어떻게 그 받은 것을 유지해 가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에베소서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우리가 신령한 복을 받는 방법과 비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즉 교리적인 이야기를 하고, 사 장부터 마지막까지는 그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생활편을 언급합니다. 값없이 은혜로 영생을 얻었고 예수 안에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 하나로 되었다면 이제는 이 신령한 은혜를 받은 사람 혹은 이 부르심에, 즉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 사 장부터 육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의 이전의 삶의 형태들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모습으로 좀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일부의 신학자들은 이렇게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사회, 즉 새로운 교회 공동체와 새로운 삶의 표준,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담고 있는 에베소서라 그런지 에베소서는 새롭게 하는 책이다, 이렇게 정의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얻었다면 당연히 새로운 표준을 가지고 새로운 생활들도 나가야 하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사 장부터 시작하면서 이제 새로운 삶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 또한 다양한 성품의 소유자들, 그리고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지 그 다양성 안에서 하나됨, 통일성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통일성 혹은 다양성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이런 표현들이에요. 다른 것과 틀린 것. 여러분, 다른 것이라는 것은 다양성이 있다는 뜻이고요. 틀린 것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근데 종종 다른 것을 틀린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 다양한 혹은 우리 친구들과도 다양한 이견이 있지만 그것은 여러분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일 뿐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다르더라도 다 옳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틀리다는 것은요, 모든 사람이 찬성해도 여러분 틀린 것은 오답이고 그릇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르다는 것과 틀린 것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다양성을 가진 공동체입니다. 성품도 다르고요, 기질도 다르고요, 출신도 다르고요, 또 그 안에 은사도 다르고 재능도 다르고 여러 가지 저마다 가진 기질, 은사들을 통 이 다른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에 모이게 됩니다. 근데 저들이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하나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그 이야기를 좀 살펴볼 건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양한 사람들을 불러 하나의 교회를 만드실 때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오늘 본문은 그것을 결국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를 다양한 사람들을 교회 공동체 안에 부르신 것은 그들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 혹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죠. 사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라. 즉 신령한 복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며, 그것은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의 몸, 즉 교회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까지 연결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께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았다면 그 복을 하나님이 왜 주셨는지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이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은 지금 가택연금 상태에 있어더라도 자신은 성령 안에서 즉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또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교회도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성격도 인품도 기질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연령도 다르고 직업도 다른 거지요.
이런 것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교회를 해치는 게 아니라 이 다양성이 오히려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그 모든 기질, 성품, 은사, 뭐 재능, 달란트, 학식의 유무, 그리고 나의 환경과 여건이 성령 안에서 사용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모든 겸손, 온유, 뭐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이게 뭐 성품이거든요. 이런 성품도 결국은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통해서만 유익하다. 그래야만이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성품이, 내가 가진 기질이, 내가 가진 성격들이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한 게 쓰이기 위해서는 이 성령의 컨트롤을, 즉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쪽 같은 성품의 사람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대쪽 같은 성품 너무 강직해서 오히려 사람들의 관계를 깨뜨리기도 해요. 하지만 성령께서 그 사람을 붙잡으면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강직함을 통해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추진력 있는 성격 때문에 여러분 교회 일을 잘 해내시는 분들도 때로는 그 빠른 결단력과 너무 강력한 추진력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쫓아오기가 힘들어서 어렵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성령에 사로잡히면 묵묵히 참아가면서 일을 진행해 내게 되는 것이잖아요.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은 옳고 이건 틀리다라고 잘 말하는 분들도 여러분 때로는 그것 때문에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서 성령에 붙들림 받으면, 성령에 사로잡히면 때로는 공동체의 평안함을 이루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배운 사람도 못 배운 사람도 있었고요. 때로는 부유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있었어요. 심지어는 상전들, 반면에 그 상전의 종들도 그 공동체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남편은 최고이고 아내는 그렇지 못하는 시대였는데 남편과 아내, 즉 남편과 부인도 있었고, 그리고 부모와 자식이 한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하나의 교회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즉 여러 이해관계가 얽혀 있게 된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가봐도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는 은사의 다양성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각자의 은사가 다 달라요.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가 하면 복음 전하는 은사가 있고, 또한 이런 은사들 때문에 교회 안에는 다양성을 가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교회도 보면 교사가 있는가 하면 식사 담당자도 있고 청소하시는 분도 있고 안내위원도 있고 헌금위원이 있는가 하면 교육부서, 새신자반, 차량봉사, 뭐 이런저런 봉사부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봉사의 부서들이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되어지는 거죠. 근데 기억해야 되는 것은 봉사부서는 직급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 더 높은 봉사의 자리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봉사 잘하면 저쪽 봉사부원으로 올라가고 거기서 인정을 받으면 또 다른 봉사 부서로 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모두가 성령 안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직임일 뿐입니다. 도리어 어느 부서 하나가 없으면 그 부서 때문에 다른 부서들이 온전함을 상실해 가기 때문에 서로 협력 보완하는 부서이고, 그렇게 자기의 역할을 다양하게 감당해서 결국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 혹은 신령한 은사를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아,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다는데 등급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자기의 역할을 하고 그들을 통해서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또한 봉사도 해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기질을 사용할 때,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견고히 세우게 되는 것이지요. 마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데 있어서 각기 주어진 부분 부분들이 다 연결되어야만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완구를 사면요, 조립하는 키트를 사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립을 하다 보면 뭐 하나가 빠지면요, 그 완성체가 되지 않아요. 굳이 우리 몸으로 얘기한다면 팔 따로, 다리 따로, 몸뚱이 따로 하면 안 되고요. 온전한 사람은 다 한 몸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 십육 절에 보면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그 몸이 교회거든요. 사랑 안에서 교회를 세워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회의 성장은 성품과 은사 혹은 우리의 기질 그리고 재능 그리고 우리의 모든 환경이나 여건들이 성령 안에 활용될 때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은사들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성령 안에서 사로잡힐 때 가능한 거예요. 그래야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그 공동체를 온전하게 세울 수 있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야, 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구나, 그리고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답구나라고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게 주어진 성품 혹은 은사를 통해서, 즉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잘 유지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성령의 역사를 누가 경험하는가? 다른 말로 말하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 즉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성령의 작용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작용하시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로 인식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분 하나님 아버지, 한 분 그리스도이시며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한 분 성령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이고, 그리고 그 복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지어진 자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재능으로 얻은 게 없어요. 은혜를 받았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말하면 그냥 모든 것이 은혜예요. 나의 이 성품 자체도 은혜이고, 내가 이 은사를 주신 것도 은혜이고, 내가 이런 삶을 주신 것도 은혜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다 하는 말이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문제는 누구를 통해서 오냐면 은혜 떨어진 사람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은혜가 떨어졌다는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삶 자체가 은혜라는 생각을 잃어버리는 사람이에요. 마치 내가 무언가로부터 얻은 거고 내가 성취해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보세요. 여러분, 나의 나됨은 주의 은혜 아니었어요? 에베소서는 구원도 주의 은혜라고 하잖아요. 그의 은혜에 의하여 우리의 노력으로 아니다. 그의 은혜로 인하여 받은 것이 구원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늘 이런 고백을 좋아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 아멘입니까? 지금 내 모습 이대로가 은혜인 거예요. 특별한 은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게 은혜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은혜인 거예요. 때로는 내 모습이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초라해도 그건 은혜인 거예요. 내가 자꾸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 안에는 종도 있고 상전도 있어요. 배운 자이고 못 배운 자도 있고 부유한 자도 가난한 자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나의 나됨은 그저 내가 주님 앞에 나를 돌아볼 때 나는 그냥 은혜예요, 은혜. 여러분, 은혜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냥 은혜라는 말은요, 값없다는 뜻이에요. 값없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자체가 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고, 그렇게 고백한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의 기질도 쓰시고 우리의 은사도 쓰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옛날처럼 돌아가지 않고 요요 현상 오지 않아서 바른 신앙을 지켜갈 수 있는 힘이 성령으로부터 오는데, 그 성령의 역사를 계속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나됨은 다 은혜로 된 것이다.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신령한 복을 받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모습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이 선물이다라고 하는 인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사 장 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사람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어렵고 힘들고 예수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오히려 주님이 사로잡아서 그들에게 선물을 주셨대요. 여러분, 이 선물이라는 말, 우리는 은사라는 말 들어보면 이 은사라는 말이 은혜의 선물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 카리스라는 은혜에다가 마라고 하는 어미를 붙여서 은혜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사는 것 자체가, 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넘어서 이제 내게 주어진 모든 환경도 성품도 기질도 내 재능도 능력도 그리고 신령한 영적인 은사들마저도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에 하나님을 위하여 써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혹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그것을 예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 아들까지 주셨는데 어떤 선물을 안 주겠냐는 거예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온갖 선물을 내게 주신 거예요. 이런 가정을 만난 것 내게 주신 선물인 거야.
이런 성도들을 만나고 이런 친구들을 만난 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에요. 이런 시대에 살고 이런 나라를 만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여러분, 그 선물을 통해서 나를 위하여 쓰지 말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 위하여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하여 기억해야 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이거 다 선물이다. 성품이든 은사든 능력이든 재능이든 환경이든. 그래서 어릴 때부터 태어나 봤더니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었, 즉 가정에서 태어났다. 이것도요 우리에게 좋은 선물이에요. 제가 이번에 중국 임관신학교 가면서 강의하면서 아, 이분들이 좀 좋은, 더 좋은 환경에 더, 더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면 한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한 거잖아요. 큰 신학교 못 세워요. 우리나라 같이 좋은 이 기독교 사학들이 있었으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배울 텐데 그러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숨어서 말씀을 배워요. 아, 그런데도 그분들은요, 그것이 선물인 줄 알더라고요. 우리는요, 이렇게 좋게 신앙생활하고 그분들 문화혁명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위하여 투옥되기도 하고 매도 맞기도 하고 박해를 받았는데 우리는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 겨우 집에서 부모님들이 교회 못 다니게 한 그게 전부인데 우리는 이걸 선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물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선물이고 이 선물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부르심에 합당한, 즉 신령한 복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요요가 오지 않도록 말이에요. 다이어트 성공한 후에 유지가 더 어려운 것처럼 우리가 은혜를 알고 그 구원의 기쁨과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교회를 세워갈 때에 결코 요요가 오지 않도록 해야 돼요. 어떤 요요가 오냐고요? 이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근데 어린아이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사람의 속임수에 또 속아 넘어간다는 거예요. 간사한 유혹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온갖 교훈과 세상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이전의 나의 모습이었는데 주님은 성령 안에서 우리의 기질을 쓰시고 성품을 쓰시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환경과 재능들을 쓰셔서 결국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요, 나의 나됨은 은혜예요. 내 주변을 돌아보고 그냥 내 삶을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 성령 안에서 다양하지만 하나됨을 위하여 힘써 노력해야 되고, 그러기 위하여 힘들고 어려운 나의 요요가 오게 할 때마다 아, 이렇게 시끄럽고 복잡하고 내 신앙이 또 좋은지도 모르겠고 그만두고 싶고 막 이럴 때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나의 나됨은 은혜인데, 다 내가 돌아보면 내 삶 자체가 선물인데. 여러분, 이래서 우리가 유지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돼요. 결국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의 몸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드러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 돌아보면 다 은혜입니다. 다 선물입니다. 주님, 우리의 성품이나 때로는 우리의 은사나 무엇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으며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게 없어요. 그렇게 그 믿음을 가질 때 주여 성령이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질도 성품도 때로는 우리의 은사도 재능도 환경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견고히 만들어가는 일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그렇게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유지해 가게 하시고 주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와 선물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